우리 세 분 교육장님 부임 축하드립니다. 어, 부임하신 지는 뭐 얼마 안 됐지만 칠십 일 됐지만 뭐 앞으로 좀 이 업무를 좀 잘 좀 챙겨달라는 의미로 두 가지만 좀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또 이제 관심 있는 게 학교 체육입니다. 어, 우리 진천교육청은 십구 쪽, 우리 괴산교육청은 십칠 쪽, 음성은 십육 쪽입니다. 좀 봐주시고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학교교육개발원과 학교교육과정평가원에서 이 조사한 자료에 보면은, 어, 학생의 약 칠십오 퍼센트, 교사의 약 구십 퍼센트가 우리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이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하는데 큰 요인이 된다. 이런 조사 자료가 있습니다. 있는데 제가 한번 학교체육진흥위원회에 대해서 일단 먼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진천교육장님, 학교체육진흥회 구성이 돼 있죠? 있죠?
예.
아, 개최했습니까?
아직 개최 안 했습니다.
왜 안 하셨어요?
어, 십이월 달에 개최 예정입니다.
이게 법정위원회죠? 알고 계십니까? 교육장님? 비법정위원회가 아니라 법정위원회는 알고 계시죠?
예, 맞습니다.
알고 있죠?
예.
그럼 그 위원회에서 뭐 하시는 건 알고 있습니까? 읽어보셨어요?
어, 그 내용까지는 자세히 읽어보지 못했습니다.
그래요?
예.
아, 근데 그러면은 이 법정위원회를 십이월에 하게 돼 있습니까?
읽어보도록, 예.
그것도 아직 안 읽어보셨겠네요. 그죠? 우리 저 괴산증평 교육지원장님,
예, 괴산증평교육장 박인철입니다.
법정위원회 맞죠?
예, 법정위원회 맞습니다.
학교체육위원회 언제 하게 돼 있습니까?
저희들도 그 학교체육진흥위원회를 십일월 이십이일 날 개최 예정인데 가능하면 상반기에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.
어, 그 조례 가능하면 상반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까? 아니면 상반기에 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까?
그 체육교육 진흥 및 활성화에, 활성화에 관한 그 위원회이기 때문에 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삼월 달이나 사월 달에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.
이거는 이제 교육장님들 세 분 여기 계시지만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 년에 가장 중요한 학교 체육 활성화를 위한 위원회인데 당연히 상반기에 한다고 돼 있습니다. 있고 임시에는 필요하면은 할 수 있겠죠.
어, 어떻게 보면 만족도가 가장 좋은 학교 체육, 어떻게 보면 이제 성인들은 생활체육이죠. 그 활성화 차원에서 위원회를 하는데 당연히 상반기에 해야지 일 년치 우리 학교 체육 활성화를 어떻게 시킬까 계획을 세우지 십일월 달에 뭘 합니까? 그 준비했다가 연초에 하시면 되지. 이천이십 년을 준비해야지 지금 십일월 예산도 다 썼을 텐데 뭐를 위원회를 준비해서 뭐를 한다고 십일월에 계획을, 계획을 하고 있는지 저는 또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공감을 하고 내년서부터는 꼭 삼, 사월 달에 이 체육진흥위원회를 꼭 개최를 해서 체육 활성화 사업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진천교육청은 구십칠 조, 음성은 구십팔 조, 괴산교육청은 구십육 조. 그 도외업체 제품 구매 현황과 사유에 대해서 좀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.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영주 의원님 말씀대로 우리 사회적 기업 제품과 그 장애인 기업 제품은 의무 구매, 구매 비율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뭐 제품 생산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의무 구매 비율을 못 채우는 경우도 많다고 좀 이해는 한편으로 합니다. 근데 저희들 그 도외업체 제품 구매 현황을 보니까 이 자리에 여기 우리 행정과장님도 다 오셨기 때문에 있는 자리에서 좀 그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여기 보니까 괴산증평은 스물두 건에 약 십일억 정도, 진천군은 이십 건에 칠억 이천칠백만 원, 음성군은 서른두 건에 십육억 천만 원 정도 그 도외업체 제품을 구매했는데, 제품명을 보면은 뭐 냉난방기, 거의가 조명, 뭐 고정식 의자, 무선 마이크, 차양. 근데 구매 못한 사유를 보면은 도내 생산업체가 없으네요. 근데 이 정도는 우리 도내 실제적으로 생산업체가 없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어, 전체 다를 도내업체에서 구매를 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제가 이 구매 못한 사유를 보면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교육청뿐만 아니라 그 지자체에도 저희들이 강력하게 그 지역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제품 구매 시 그 도내업체 구매를 하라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, 또 기업체 그 대표들과 간담회 때 저희 그 도의회나 아니면 집행부에도 항상 요구하는 사항입니다. 이런 부분은 좀 촘촘히 챙겨서 우리 지역경제 어렵기 때문에 도내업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적극 좀 그 도와주시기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. 그 대표로 우리 진천교육장님 말씀해 주시죠.
어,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, 도내 제품을 많이 어, 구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여기 행정과장 나오셨고 또 본청 때 저희들이 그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각종 위원회 중에서 외부 위원이 위촉 현황을 좀 자료를 받았습니다. 받아갖고 보니까 음, 우리 진천과 그 괴산 증평교육지원청 같은 경우는 한 분이 일곱 개의 위원회에 위촉이 되셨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음성 같은 경우는 좀 덜하지만 한 분이 네 개 위원회에 이제 위촉이 되셨는데, 실제적으로 또 위, 그 회의 횟수를 보니까 뭐 한 번이나 없는 경우도 이제 허다한데, 저는 뭐 교육과건 행정과건 행복교육지원센터건 한 분이 과연 이렇게 일곱 개 위원회 이 위촉을 할 필요가 있는지, 그런 사유가, 특별한 사유가 있는지, 그 얘기를 지금 일곱 개 위원회 위촉하신 우리 진천교육지원청하고 괴산증평교육지원청 우리 교육장님이 좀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. 제가 자료를 받았으니까 이 자료는 안 갖고 계신가요? 그러면 저만 받은 건가요? 그렇습니까?
괴산증평교육장 박영철입니다. 그 삼십삼 개 위원회가 있는데 일곱 명 위원이 세 개 이상 위원회에 중복돼서 위촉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학부모연합회장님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일곱 그 위원회에 지금 돼 있는 걸로 제가 일곱 위원회에 돼 있습니다. 그 파악을 해보니까 그 증평교육행정협의회, 또 증평행복교육지부위원회, 괴산행복교육지부위원회, 또 그 교육공무원 일반징계위원회, 교육공무원 인사위원회, 이렇게 학부모 회장이다 보니까 학부모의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일곱 그 위원회에 위촉이 되어 있는데, 앞으로 임기가 만료되면 이 좀 외부 인사를 대표성 가지고 있는 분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그, 그렇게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은 그 학부모연합회장이 이 일곱 개 위원회 당연직은 아니죠. 그랬으면은 뭐 전체 열 개 교육지원청의 학부모회장이 일곱 개 위원회에 들어가 있을 텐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
예. 다양한 분야의 외부위원을 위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해주시고 진천교육지원청 교육장님.
네, 진천교육장 이재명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의원 한 분이 어, 여러 어, 의원으로 활동하기에는 사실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음, 어, 진천 상산초등학교 교장이나 은열중학교 교장선생님은 초, 그 관내의 초등학교 교장 협의회장이고 중등교장 협의회장님이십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문희 씨는 천문관이시고요. 유재석 씨는 그 학교 운영위원장 그 협의회장님이시고, 어, 또 학부모 회장님이신데요. 어, 이분들이 지역의 여론을 에, 많이 수렴할 수 있는 분들이어서 모셨는데 이분들의 임기가 끝나면, 어, 다양한 분으로 전문성 있는 분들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시죠. 저희들 그 우리 의원들도 여러 가지 위원회에 이제 가입을 하는데 웬만하면 서로 그 위원회를 나눠서 가서 그 위원회 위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한두 분이 여러 위원회에 같이 이렇게 위촉이 되면은 다양한 의견이 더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임기가 끝나는 대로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